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00장 찬송하겠습니다. 200장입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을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이어서 541장 한 장 더 찬송하겠습니다. 541장입니다. 꽃이 피는 봄날에만 주의 있음인가, 열매 맺는 가을에만 주의 은혜 있음인가, 땀을 쏟는 여름에도 주의 사랑 영원하며 추운 겨울 줄일 때도 주의 위로 변함없네. 솔로몬의 부귀보다 욥의 고난 더 귀하고 솔로몬의 지혜보다 욥의 인내 아름답다. 이 세상의 부귀영화 마귀 유혹 손짓하나 고생 중에 인내하면 최후 승리 이루리라. 세상 권력 등에 업고 믿는 자를 핍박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아, 회개하고 돌아오라. 우상의 힘 얼마가며 인간의 힘 얼마가나 하나님의 심판날에 견디지를 못하리라. 저 천국을 바라보니 이 세상은 나그네 길 죽음의 길 피하라며 나의 갈 길 막지 말라. 내게 맡긴 양을 위해 나의 결의 평화 위에 우리 주님 가신 길을 충성으로 따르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신약성경 유다서 1장입니다. 유다서 1장 1절부터 16절입니다. 유다서 1장 1절부터 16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는 부르심을 받은 자 곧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라. 긍휼과 평강과 사랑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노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그들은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하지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너희가 본래 모든 사실을 알고 있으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고자 하노라.
주께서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시고 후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멸하셨으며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도시들도 그들과 같은 행동으로 음란하며 다른 육체를 따라가다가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음으로 거울이 되었느니라. 그러한데 꿈꾸는 이 사람들도 그와 같이 육체를 더럽히며 권위를 업신여기며 영광을 비방하는도다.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에 관하여 마귀와 다투어 변론할 때에 감히 비방하는 판결을 내리지 못하고 다만 말하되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하였거늘 이 사람들은 무엇이든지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는도다. 또 그들은 이성 없는 짐승같이 본능으로 아는 그것으로 멸망하느니라. 화 있을진저 이 사람들이여, 가인의 길에 행하였으며 삯을 위하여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몰려갔으며 고라의 패역을 따라 멸망을 받았도다. 그들은 기탄 없이 너희와 함께 먹으니 너희의 애찬의 암초요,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요, 바람에 불려가는 물없는 구름이요, 죽고 또 죽어 뿌리까지 뽑힌 열매 없는 가을나무요, 자기 수치의 거품을 뿜는 바다의 거친 물결이요, 영원히 예비된 캄캄한 흑암으로 돌아갈 유리하는 별들이라. 아담의 7대손 에녹이 이 사람들에 대하여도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는 뭇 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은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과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슬러 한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원망하는 자며 불만을 토하는 자며 그 정욕대로 행하는 자라. 그 입으로 자랑하는 말을 하며 이익을 위하여 아첨하느니라.
아멘. 세상에는요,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남을 속이는 일이 많습니다. 보이스피싱 같은 범죄나 최근에 한참 문제가 되고 있는 전세 사기 같은 그런 범죄들이 그러한 것들입니다. 남을 불안하게 만든 다음이나 아니면 유익을 주는 것처럼 가장해서 돈을 빼앗는 것은 악한 일이죠. 하지만 그보다 더 악한 일은 영혼을 속이는 일입니다. 영혼이 속으면 멸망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유다는 공동체 안에 잠입한 이단자들을 경고하기 위해서 편지를 썼습니다.
유다는 교회 안에서 성도들에게 그릇된 영향력을 행사하는 거짓 교사들을 가만히 두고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성도들에게 동기를 부여하면서 거짓 교사들을 항상 경계하고 주의하라고 가르칩니다. 그들은 외형적으로는 신앙인의 모습을 하고는 있지만 그들의 진짜 의도는 복음을 왜곡하고 성도의 거룩한 삶을 해치는 것이기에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거짓 가르침으로 성도들을 미혹하는 자와 그들을 추종하는 자들을 반드시 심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악에 빠뜨리는 이러한 거짓 교사의 특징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유다는 편지를 보내는 이유를요, 짧고 명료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성도들이 바른 믿음을 갖도록 격려하고 구원에 관한 일반적인 교리를 가르칠 목적으로 편지를 보내려고 했는데요. 교회 안에 이단과 거짓 교사들의 심상치 않은 움직임을 감지하고는 이 편지를 쓰는 주제를 바꿔버립니다. 이 유다는 영적 리더로서 성도들을 섬기기 위한 민감한 영성과 또 순발력 있는 지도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성도들이 믿음에서 이탈하지 않도록 3절에서와 같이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고 권면해야 될 필요를 느꼈습니다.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보다도 중요한 가르침이며 강조되어야 할 주제이지요. 죄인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생의 기쁨을 누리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 덕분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진정으로 깨달은 사람들은 자연스레 삶의 변화를 추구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닮아가고자 하는 강렬한 열망을 갖게 되어 그에 합당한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의 공동체 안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방탕한 삶의 근거로 가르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거짓 교사들은 거룩하고 경건한 삶에 대한 하나님의 명령을 하찮게 여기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육신의 방탕과 쾌락을 정당화하는 수단으로 가르친 것이죠. 이 땅을 살면서 복음을 전해 듣고 그리스도를 아는 진리를 알게 되어 믿음을 갖게 된 것은 그 영혼을 구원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하지만 악의 세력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을 타락시키기 위해 호시탐탐 기회를 노립니다. 그래서 그들은 가만히 우리 곁에 다가오기를 시도합니다. 4절에 보시면 가만히라고 되어 있는 이 표현의 원래 헬라어 동사는 옆에 가만히 앉다라는 뜻으로요, 상대가 눈치채지 못하게 은밀하게 침투해 오는 모습을 묘사하는 말입니다.
그러니 모르는 사이에 어느 순간에 곁에 와 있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되고요. 전신갑주로 무장하며 그런 간계에 맞서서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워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교리를 바르게 배우고 선명하게 이해하고 있어야만 거짓을 분별해낼 수 있습니다. 또 언제나 지혜를 주시고 분명한 길을 보여주시는 그리스도와 인격적인 관계를 유지해야 합니다. 신앙은 연륜과 경험으로 지켜지는 것이 아니라 매일 깨어 힘써야 지켜지는 것입니다. 유다는요, 이런 윤리적인 삶을 거부하는 자들에게는 오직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뿐이라고 경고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는 자들이 받게 되는 엄중한 심판의 경고를 여러 차례 거듭하는데요. 성도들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자유를 누리되 세상에서 윤리적으로 행동하는 사람들보다 더 높은 차원의 거룩한 삶을 위해 구체적인 실천을 게을리하지 말아야 합니다. 도덕과 윤리는 성도가 마땅히 지켜야 할 최소한의 규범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비신자들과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 때 사람들은 복음에 더 귀를 기울이게 될 것이고 그 결과 우리는 영혼 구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이단이 교회에 침투하고 거짓 교사가 성도를 유혹하려고 하는 시도는요, 비단 오늘날 교회만이 아니라 초대교회에서부터 오늘까지 끊임없이 이어져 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가 여전히 진리를 수호하며 믿음을 지켜올 수 있었던 이유는 그 영적 싸움을 하나님이 주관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과 신성, 그리고 그분이 죄인들을 위해 하신 사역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과거 초대교회에는 육체는 악하고 영은 선하다고 주장하면서 예수님이 육신으로 오셨다는 사실을 부인하는 영지주의자들이 있었습니다. 유다는 이러한 잘못된 교리를 가르치는 자들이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당신을 대적하는 자들 그리고 거짓을 선포하는 자들을 멸하셨습니다. 또한 당신의 처소를 떠난 천사들도 영원한 흑암에 가두셨다고 6절에서 말하죠. 10절에서는요, 멸망하느니라 라는 말이 지금 현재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는 현재형의 표현으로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멸망을 향해 가고 있음을 나타내는 것인데요. 또한 11절에는 멸망을 받았도다 라고 말하면서 과거에 확정이 되어버린 일을 표현하는 그런 문법을 사용합니다.
이것은 그들의 멸망이 이미 확정되었음을 나타내는 거죠. 거짓을 선포하고 사람들을 죄악으로 이끄는 자들의 운명은 결국 하나님의 심판과 멸망뿐입니다. 그러기에 성도는 믿음의 도를 위해 힘써 싸우되 그 전투는 홀로 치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승리를 보장하신 싸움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의 편에 서서 끝까지 맞서 싸운다면 하나님은 악한 세력이 반드시 받아야 할 마땅한 보응을 내리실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승리의 때가 이를 때까지 긴장을 놓지 말고 거센 공격에도 또는 은밀한 공격에도 낙심하지 말고 깨어 있어야 됩니다. 또 그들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건전한 신앙 공동체와 함께 있어야 합니다. 승리가 보장되어 있는데 끝까지 견디지 못한다면 그보다 안타까운 일은 없을 것입니다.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에 빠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것은 바른 진리를 제대로 아는 것이겠죠. 때때로 어떤 사람들은 성경 지식을 갖추기보다 무조건 믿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물론 믿음은 그리스도인에게 항상 강조되어야 할 중요한 덕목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믿는 것이 참된 지식을 기반으로 한다면 거짓을 분별할 뿐만 아니라 더욱 견고한 담대함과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 나아가 더 힘있게 실천할 수 있게 되죠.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알기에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고 복음을 위해 살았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수많은 이단의 유혹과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믿음이 거짓 교리로 오염되거나 흔들리지 않도록 긴장해야 하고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 바른 복음의 진리 안에서 계속 자라가야 합니다. 생활이 아무리 분주해도 말씀을 바르게 배우는 일에 따로 시간을 쓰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진리의 말씀 안에 머물 때 우리는 그 진리의 말씀으로 보호받을 수가 있습니다. 2000년이 넘는 교회 역사에서요, 거짓 교사와 이단의 유혹이 없었던 때는 없습니다. 하지만 교회는 그때마다 그 세력에 굴복당하지 않고 더 견고한 진리의 방어막을 구축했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을 지키고 진리를 수호하려는 성도들을 통해 교회를 더 견고하게 세우시고 이단들을 심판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실 최후 승리를 기대하며 진리의 편에 서서 함께 싸워나가야 합니다.
믿음은요, 저절로 유지되는 것이 아닙니다. 싸워서 지켜내야 하는 것이죠. 악한 세상은 성도가 믿음을 유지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온갖 것들을 다 동원해서 믿음에서 떠나도록 하죠. 지금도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한 이단들이 거짓 사상을 전파하며 성도들을 유혹합니다. 늘 깨어 그들의 실체를 간파하고 말과 삶을 철저하게 배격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거짓 교사들을 주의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날 수많은 이단의 거짓 교리와 세속화되고 왜곡된 가르침이요 우리 주위에 넘쳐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삶과 영혼을 오염시키는 거짓 교리에서 떠나 하나님의 참된 말씀 안에 거해야 하겠습니다. 진리의 말씀을 부지런히 마음에 새기고 순종함으로 성결한 삶의 열매를 맺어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진리 안에 머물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 하였습니다. 세상적인 배움으로 얻을 수 없는 이 진리의 말씀을 하나님을 예배하며 경외하며 주님을 사랑하는 우리들에게 성령의 기름 부으심과 같이 허락하여 주시어서 어리석고 세상에서는 아둔한 것처럼 살아가지만 말씀 앞에 있는 것이기에 우리가 참된 지혜를 알고 진리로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참으로 많은 거짓된 이단들의 유혹이 넘쳐납니다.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잘못된 가르침과 왜곡된 복음으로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는 일들이 넘쳐납니다. 주님, 우리에게 바른 말씀이 들려지게 하여 주시고 그 들은 말씀이 마음에 새겨지고 심령에 새겨지게 하여 주시어서 또 그 말씀을 실천하는 일에 힘쓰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어서 말씀이 우리를 이끄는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하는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머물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인도하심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주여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병중에 있는 성도들 또 위급한 문제들로 인하여 하나님께 부르짖는 자들을 긍휼히 여겨주시어서 그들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어린이들, 학생들과 함께 장년들이 천로역정 순례의 세미나를 떠납니다. 오가는 발걸음 안전하게 하여 주시고 좋은 날씨 속에서 모두에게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며 믿음의 순례에 큰 힘을 받고 진리를 깨닫는 은혜의 시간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신 말씀 붙잡고 합심하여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